알고 싶습니다 사랑한다를 알고 싶습니다 빌베르트의 명령에 단지 따르기만 하던 그녀가 처음으로 자기 의지를 주장했다 사랑한다를 알고 싶다고 했다 넌 바이올렛이야 조금 더 성장하면 넌 분명히 그 이름에 아주 어울리는 여성이 되겠지 소령님의 눈동자와 같은 색이 이걸 봤을 때 이런 느낌을 뭐라고 하는 거죠? 여러보이 소령님이 주셨던 브로찌에요 좋은 인연이랑 사람이 이야기하는 말 속에서 전하고 싶은 진정한 마음을 건져올릴 말에는 겉면과 뒷면이 있는 거야 입 밖으로 나온 게 전부가 아니야 마음을 전한다는 건... 가 어렵네 고맙다고! 전하고 싶을 뿐인데! 당신의 눈물을 멈춰주고 싶어 남편분은 마음속에 무언가 감추고 있는 게 아닌가요? 그 사람을 떠올려 본 적은 없어? 언제나 떠올리는다. 잘 알지 못했던 바이올렛에 대해 조금은 알것 같아. 이 아이의 상사가 군대밖에 모르던 이 아이에게 사랑을 전해준 거야. 그리고 이 아이는 그것이 무엇인지 열심히 찾고 있어. 고객님이 원하신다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. 자동수기 인형 서비스 바이올린 에버가든입니다.